안녕하세요. 즐거운 연말 연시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다마의 성탄절 이벤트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산타클로치와 산타그린치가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사라진 성탄절 장식품을 찾아서 화려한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며보세요. 그리고 매일 특별한 성탄절 선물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십이월 이십오일에는 성탄절 나무 아래에서 엄청난 선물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번 이벤트에서는 독점 성탄절 장식과 액세서리로 다마를 더 특별하게 꾸밀 수 있습니다. 연말 연시 분위기를 제대로 느껴보세요. 또한 레코드 상점, 오솔길 작업장, 나무 가게에서 새로운 성탄절 아이템들을 둘러보는 것도 잊지 마세요. 탐나는 아이템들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성탄절 다마 캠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눈 내리는 세계를 탐험하며 특별한 보상을 받아보세요. 그럼 다마 성탄절 이벤트와 함께 따뜻하고 즐거운 연말 보내세요. 지금 바로 다마를 열고 특별한 성탄절 분위기를 만끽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